처음에 소.
하긴. 근데 처음 건 딜러한테 빠질 때도 있긴 해서.
아, 그럼 제가 볼게요.
그냥 어둠 바로 핌.
불러돌려.
어, 뭐야?
나 공포 이거 해제되나?
그거
이거
아, 나도 걸렸어.
왜
왜 공포 걸리는 거야?
다 걸렸어?
다 걸림 우리.
아 그래? 대상자.
나 안 걸렸는데.
잘,
이거 캔슬한 거임?
네.
네, 나이스.
3, 2, 1, 빨리빨리.
잠깐만, 이 자식이 저 때려요.
다음 거 끌고 가나?
네.
이거 이제 리셋되는 버그 고쳤대.
이제 와서.
3, 2, 1, 빨리빨리.
내가 X.
3, 2, 1, 빨리빨리.
아, 나 X 못 봐.
그거 뭐냐, 근딜이 그거 로테 혼자 떼요 저거.
이거 내가 지울게. 수호 없어?
한우용 근딜 혼자 싸워 됨.
짜게 넣어놓.
3, 2, 1, 빨리빨리.
이게 안 되네. 바보 만들기.
3, 2, 1, 빨리빨리.
3, 2, 1, 빨리빨리. 3, 2, 1, 빨리빨리.
어, 나 치감 찍혀있네. 헤헤. 막냄 전에 시간 나오면 바꿔서 옴.
네.
18이라 아마 한 방은 한 방은 아닐 것 같은데 님이 유도해요.
이거 내가 다 유도하나? 뭐 환복으로 꺼내 하나?
아니, 안 해요 환복.
환복은 왜 안 하는데?
반복하면 괜히 더 헷갈린다고 네가 안 그랬나 저번에? 딴 사람이었나?
다른 사람이었어.
어.
자, 고해사제 치우치.
그럼 꺼낼 때 콜 해주세요.
네.
이거 처음 거는 하나는 끊어가요.
점술사 딜인 거 알죠?
3, 2, 1, 빨리빨리.
고해사지 딜 아님?
그거 잘 수 있었는데.
4,
나 왜 돌격점사가, 아니, 돌격점사 돼 있네.
오랜만이라서 헷갈렸다.
응.
3, 2, 1, 빨리빨리.
왜 자꾸 절로 좀.
속박 때문에.
이번 거 끊을 거예요.
네.
끊을 거.
다음 돌격 제가 자름.
3, 2, 1, 빨리빨리.
이번에는 큰 거 치세요.
뭐야?
3, 2, 1, 빨리빨리.
큰 거 치라니까. 고해사제.
와, 아슬아슬하게 되는데 왜 이래?
이번 거 끊을 거.
네.
이건 안 돼.
3, 2, 1, 빨리빨리.
아, 이거. 아, 레이저 걸려서, 이강 걸려서 오피스.
아, 아, 아니,
뛰어오세요.
제가 자름 이거. 안돼. 아, 이 정감이구나. 요 녀석.
이번에는 X딜.
엥?
이거 자를, 이번
점술 봐주고.
근데 내가 이런 X딜 이런 거 할 때 있잖아. 그때 뭐 예를 들어서 법사는 자결 묻혀야 되니까 큰 거 치는 메커니즘이 딜에서 나오면 그냥 큰 거 치면 돼요.
3, 2, 1, 빨리빨리.
아, 네.
그러니까 칠 수 있는 사람들 중에 우선순위를 적으라는 거.
차단쿨이 안 오. 잘랐음 제가. 오케이. 다음 치유 봐주면 돼.
아, 이게
3, 2, 1, 빨리빨리.
피 많은 거 자를게요.
따로 가나?
예, 그냥 이거만 가요.
이거 자르지 마요.
3, 2, 1, 빨리빨리.
와우.
이번 거 자를게요. 어, 어.
아, 정감이네.
왜요? 아, 어는 뭔데?
아, 아니야. 김학의님이 레이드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벅.
어,
아, 이번에 아, 아니, 아니.
<laughs> 어는 뭔데 이러고.
아아.
아니, 놀라가지고.
3, 2, 1, 빨리빨리.
아, 이번에 대회 신청해가지고 반갑습니다. 어, 아, 우리가 1등으로 신청했대.
진짜 부담으로 인해서 다
Oh my god.
<laughs> 아, 그거 듣고 너무 재밌어 보여서 하고 싶어가지고 해체된 팀까지 다시 끌어모았습니다.
해체 안 했는데요.
<laughs> 해체했잖아요.
잠정 중단인데요.
아, 그게 그거지. 잠깐.
나 왜 이렇게 아파?
자를게.
3, 2, 1, 빨리빨리.
그, 피 밟으셔가지고.
이거 버튼.
내가 자를게요. 대무 칠 거야.
<clears throat> 아, 안 헷갈리겠지 이거?
그 전에 없어질걸요? 예.
러드블.
3, 2, 1, 빨리빨리.
내 거 핑 찍어놨음.
난 어떤 게 새 건지 모르겠어. 별 뒤에 거 제가 가.
이거 내가 간다. 네모.
내가 해고.
뭐가 남지?
뭔 거 제가
왼쪽 거야, 대한님 왼쪽.
왼쪽 구석.
3, 2, 1, 빨리빨리.
내 멋대 방송 중이었구나. 나 네모징 찍어놨어.
나도 해골 찍어놨음.
오른쪽 제일 멀리 갈게.
내 것도 찍어놨음.
이거
아, 먹었어.
3, 2, 1, 빨리빨리.
오.
엠드 떠
용.
이제 매즈. 내 거 찍어놨고.
이게 안 가져?
아니다, 내 거 차 다시 저기가. 저기 끝에 있는 거.
붙어있네.
나 해골 그대로 가.
오른쪽 갈게요.
아, 어, 어.
그럼 사제 뒤에 가야 돼.
3, 2, 1, 빨리빨리.
뭐야?
끼 싫어.
어,
내 꿈을 먹어.
한 번 더 빠는 거 같네.
얍! 아니 여기였어?
신청 2월 15일일걸요?
미안하다.
와, 장신구 터트리는 센스 미쳤다.
<laughs>
어차피 이거 안 씀.
그렇긴 해.
해골 놓고
3, 2, 1, 빨리빨리.
이 노래
와타시 X.
방금 좀 찝쩍 같았어요. <laughs>
칭찬 아닌가요, 그러면?
어, 아.
아싸.
그들에겐 포상이랍니다.
3, 2, 1, 빨리빨리.
<laughs>
파도 그거 한번 해볼까?
아니요.
아, 수태 안 부시는 거?
어.
근데 폭군이라서 폭군에도 그렇게 하나 모르겠네.
뭘 한다고요?
토템 안 부시는 거 있잖아.
아, 그거?
난 영상을 본 적이 없어서.
3, 2, 1, 빨리빨리.
배다시 야무지게 하던데.
27 경하면
응.
되긴 할 듯.
<laughs>
아, 무조건 되지. 또 부시.
아이, 뭐 나도 아는.
어? 흠.
그거 쉬움.
정말 흠.
흠?
월드에서 28 파도 처음 뚫리기 전에 폭군에서 가장 전멸 많이 한 데가 3렘이었는데
3, 2,
탱커 죽어서 계속 전멸했는데 거기.
그치?
허허, 흐릿 올려놨지롱.
3, 2, 1, 빨리빨리.
아, 이거 안 온. X 1차단 핵.
빨리 괴수의 꽃노래가 바운디 노래가 빨리 노래방에 들어왔으면 좋겠다.
쉽다.
3, 2, 1,
<laughs>
그래서
빨리빨리.
대안이,
바운
아, 뭔가
대안이 들렸어요.
조용한 목소리로.
사실 바운디는 십덕하고 상관없거든요.
마이크 왜 켜져 있어?
그럼 뭐랑 상관있죠?
약간 MC 더 맥스 약간 MC
일반인인가?
아, 매장팀인가요?
더 맥스가 씹덕이다 약간 요런 느낌이라고 할 수 있죠.
MC 더맥스 10덕인데요?
와, 엔맥을 건드려?
넌 석곰한테 뒤졌다.
<laughs> 왜요?
아,
그걸 왜요?
석곰님은 사람을 찢어요.
석검님이 MC 더 맥스 좋아해요?
엄청 좋아서.
아 진짜?
황성도 이수라고 들어봤어?
엔맥 노래 진짜 다 알아. 엔맥,
근데 아 그니까 그 좋아한다는 걸 약간 어떤 식으로 알게 된 거죠? 그냥 뭐
그, 노래 맞추기 하면은 엔맥 노래
노래 맞추기. <clears throat>
아.
다 맞추고.
<laughs>
난생 처음 들어본 노래 다 맞추고.
그 전주가 드르르 하면 나옴 그냥.
<laughs>
그, 1초 컷임, 진짜.
죄송한데 방금 그건 눈의 꽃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
처음처럼입니다.
입니다.
그건 술 이름 아닌가요?
어허.
와, 아프다.
폭군이니까요.
아, 네네, 알고 있죠.
하나 다 알려줘야 돼.
아,
3, 2, 1, 빨리빨리.
아유, 속박치치.
토템 체력 보세요.
탱커 쪽 완전 딜 안 돼 있어.
도우러 왔습니다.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바닥이 어디야?
뺄 거예요.
3, 2, 1,
네.
아,
빨리빨리.
와, 개 아파.
28단이 이렇게 아팠었나?
저는 간지러운디?
아 별로 안 아픈데요?
아, 하긴.
정탈님은 잎사귀가 들어갔으니
아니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엄살이야. 이게
그니까 와우 처음에
아니, 아니, 너무 오랜만에.
3, 2, 1,
말 안 해.
안함.
빨리빨리.
그냥 둘이 손잡고 나가라 하죠.
아, 님들이 얘기했잖아요. <laughs>
오늘 막방이에요.
발 잡을 건데요?
와,
응.
안 간 것 좀, 안 간 것 좀 노잼이었네요.
왜요? 발 잡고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경강화에 증강 없는 거 체감 확 되겠네.
강화?
왜?
어? 아니 탱커는 증강발 많이 받아서.
3, 1, 빨리빨리.
근데 경강하면 갑자기 체감될 거 아니야. 쫄딜이.
뭐 어차피 저단에서만 할 거죠.
그렇긴 하죠. 그래도 26단까지는 하지 않을까요?
21단까지는 되지 않을까?
27단은 돼도 안 하지 않나? 그거 이미 28단까지라며 그거 대회.
근데 그건 아직 안 정해지지 않았나?
20에서 27 아니면 뭐 더 올릴 수도 있고 조정 중이라던데.
그거는 참가자들 수준 보고서 그냥 바꿀 수도 있다 했거든.
어, 20에서 28이고 여기서 29로 올릴까 말까 고민하시는 거 아니야?
3, 2, 1, 빨리빨리.
아, 죽는다, 죽는다.
죽던가.
그럼 어차피 26단이 이상 해야 되기 때문에 27단은 할 일이 없어요.
그치?
고민을 한다면 28단에서, 아 근데 28단은 증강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무조건 있어야겠다.
8단은 있어야 듯? 있는 게 더,
에이, 지금 해외에 막 30단도 증강 없이 다니는데.
아니요, 없어도 돼요. 경화는 없어도 돼.
가오상하게.
경화는 어차피 증강 있어도 죽어요.
3, 2, 1,
어?
뭔 소리야? 증강 있어서 중당이 뭔 말이야?
빨리빨리.
증강 있어도 죽는다고 28은.
8이 왜 죽어요?
몰라요?
지금 해외는 30단 막 31단 증강 없이 다니는데 가오상하게.
모르겠다. 방송 끄고 따라와요.
어딜 따라가죠?
하하하.
진실의 방으로.
아니 30단 31단이랑 28단에서 왕창 모는 거랑 달라요.
3, 2, 1,
28단에서 왕창 몰 거야?
아 아니 그냥 평범하게 가는 거면 뭐 저도 상관 문제 전혀 없죠.
빨리빨리.
아니 어차피 도룬 망겜 아니야?
그, 애드 조심? 애드 조심?
애드 조심, 애드 조심.
그렇긴 함. 거의 도룬에 갈걸요?
어.
진짜 도룬이 거의 한 95%? 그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계속 혼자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가 아무리 많이 몰아봤자 현신 몰라 현신 몰라 이러면 그냥 끝나는 거잖아.
그 정도?
네?
올라가면 괜찮지 않나?
그 안에서 베스트를 하는 거죠.
이상 가능?
운이 떨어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 안에서 베스트 하는 거지. 몇 분 남았는데?
3분 20.
그럼 안 되지.
깨비. 내가 물약을 마셨더라면.
아, 저 사람 진짜 대충 하네.
내보내죠 그냥 그 사람.
<laughs> 아 근데 이거 까먹으면 안 되는데 자꾸 까먹네.
어? 나도 안 먹었네?
<clears throat>
어?
어? 어? 뭐야.
아, M 눌러서
죽었다.
괜찮죠?
분홍 받아본 사이에 갑니다.
아니, 왜 내 탓을 하네.
예, 그만 좀 보라니까.
하하하.
<laughs>
이거 처음에 방벽?
네.
원래 방벽이랑 구출이랑 같이 있었던.
생각.
3, 2, 1, 빨리빨리.
오른쪽으로 나가자.
오른쪽으로 살금살금.
낙사.
광천.
어,
3, 2, 1, 빨리빨리.
법사 무좀 적어줬어요.
네?
정수 파세이 장.
저게 뭔데요?
쓰러졌어요?
아, 나 순간 저었어요 이러는 줄
<laughs> 아니, 나 요즘 포함해서 쌩 지 너무 오래돼서
저도. 아.
다 핑계예요, 핑계.
말이 안 나와요. 법사? 법사?
3, 2, 1,
살려줘.
저도 세게 안 한 지 오래됐는데.
빨리빨리.
그래서 님 물약 안 먹잖아요.
다음에 구출. <laughs> 오늘 좀 세시네요.
아닌데?
<laughs> 아니, 아니.
안 해. 안 함.
<laughs> 아, 너무 아파. 바닥.
오랜만에 또 피르치만.
3, 2, 1, 빨리빨리.
갇혀버렸는걸? 우리 빨리 나가야 된다.
좀 무서운데요?
방벽.
나 아무것도 없다.
방벽이래. 바닥 안 보여요?
어, 다 떴는데?
쪼리 왜 저렇게 잘 녹?
3, 2, 1, 빨리빨리.
악사?
아직 다 쓰지도 않았는데 죽어버렸네.
그걸 너프 됐음?
아니요, 법사가 상향됐어.
예. 그러니까. 아니 뭐 한 게 없는데 나도?
법사 상향됨?
우리 법사가 상향.
아, 역시.
쉬면서 폭포수에서 수련하고 왔어.
안함.
<laughs>
<laughs>
감기 안 걸렸어요?
안함.
<laughs>
감기 제가 대신 걸렸어, 그래. 아파 죽겠습니다.
3, 2, 1, 빨리빨리.
등강,
영혼.
응기. 오케이.
3, 2, 1, 빨리빨리.
등강.
아무것도 없음.
쉴드 드렸습니다.
오, 좋네요. 수사로 전향하셨나요?
아, 신사도 쉴드가 있긴 합니다.
안함.
<laughs> 처음 알았는데요.
<laughs> 아, 아니, 있긴 해.
이게 왜 안함 사유예요? <laughs>
아, 진짜 <laughs> 어이없네.
3, 2, 1,
아, 수사인 줄 알았는데 신사래잖아요.
아.
<laughs>
빨리빨리.
이번에 정사님 제가 쉴드 드림.
싸.
밀죠? 안 되나?
어.
세레모니.